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칩스입니다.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진노의 술잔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모든 나라에게 마시게 하라 말씀하십니다. 그 술잔을 마시면 비틀거리고 미친 듯이 행동할 거라 말씀하시는데 그 이유가 그들 중에 칼을 보냈기 때문이라 하십니다. 칼 때문에. 이를 원어로 직역하면 내가 그들 가운데 보내는 칼 앞에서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전쟁의 재난을 상징한다기보다는 전쟁이 벌어진 위기 상황 가운데 크게 당황하고 상실감에 빠지고 자포자기하며 죽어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술 취한 사람의 모습에 빗대어 표현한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재난이 유다에게만 임하지 않고 여러 나라에게 임하게 될 것이라. 애굽을 시작으로 블레셋, 에돔, 모압, 암몬, 두로, 드단, 데마 등등 여러 나라와 왕들의 이름을 언급하시며 이들도 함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. 이는 바벨론이라는 세력과 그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나타내며 유다뿐만이 아니라 여러 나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종으로, 하나님의 심판을 내리는 종으로 바벨론이 사용될 것이며 바벨론의, 바벨론이 중동 지역의 패권을 잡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암시합니다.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될 때 심판을 받는 모든 나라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상태였었습니다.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유다 백성들까지도 그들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지 못해서 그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술에 취한 사람처럼 힘을 잃고 비틀거리며 죽어가는 상황에 놓여지게 됩니다. 우리의 힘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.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능력과 은혜를 받지 못해서 힘을 잃고 문제 앞에 넘어져 비틀거리고 좌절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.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이룰 때 하나님의 힘과 도우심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됩니다. 시편 칠십삼 편 이십육 절입니다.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. 아멘. 우리의 유일하신 힘과 소망 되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그분의 도우심과 은혜와 힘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하신 소망이고 힘이십니다. 하나님과 함께할 때 우리들은 큰 힘을 얻지만 하나님과 멀어지게 될 때 우리들은 그 힘을 잃고 비틀거리고 좌절하고 소망도 희망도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. 오직 하나님만을 나의 힘으로 삼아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힘과 은혜와 지혜와 성령의 충만하신 능력을 아버지 하나님 늘 언제나 힘입어 그 힘으로 하루하루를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